태양을 삼킨여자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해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주인공 백설희는 친자식이 하나 있는 상황이었죠. 백설희는 평생 동안 친자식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아왔더라고요. 보아하니 남편도 없이 혼자 챙기고 지키면서 살아왔네요. 친자식 백미소는 아빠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마의 이름처럼 백씨가 되었던 거고요. 엄마밖에 없는데도 정말 잘 살아왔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악역이 많은 것 같네요. 민경채도 악역이고 민수정도 악역입니다. 둘은 같은 가족인데 서로를 좋아하지 않고요. 언니와 동생인데 계속 서로의 것을 가지고 가려고 하네요. 둘 다 정말 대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둘 다 똑같은 민두식의 친자식이지만 민두식은 둘 중에 더 능력이 있는 사람을 인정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신의 회사를 이어받을 인물이 누구인지, 민경채가 될지 아니면 민수정이 될지 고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 둘의 사이에 있는 것이 바로 김선재라는 인물이고요. 김선재는 민경채와 민수정 둘 중에서 누구의 입장에 있어야 할지 자신의 성공과 목적에 더 좋은 사람을 선택하려고 하는 인물이네요. 그리고 다른 주인공은 바로 문태경이고요. 문태경은 보니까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들 회사에서 누가 문태경을 데리고 오는지 신경 쓰고 있고요. 문태경이 하는 행동을 보면 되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더라고요. 문태경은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민세리를 보게 되네요. 민세리 역시 민두식의 친자식입니다. 그런데 민경채도 민세리 그리고 민수정 전부 다 엄마가 다른 사람입니다. 아버지는 당연히 민두식이 확실한데 민경채가 제일 언니인 설정이네요. 주인공보다 지금 이 악역들의 이야기가 더 많은 상황인데요. 전부 다 여자 주인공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경채도 민수정도 둘 다 회사에 대한 욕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둘 중 누가 회사를 가지게 될지에 따라서 악행이 더 많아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민세리 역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악행을 만들게 되는 상황인데요. 한편 문경태는 한국으로 들어오자마자 부모님을 찾아가네요. 부모님이 지금 살아있는 상황은 아닌데요. 자신의 부모님의 사진을 보면서 모든 진실을 찾아내겠다고 하고요. 아마도 억울하게 부모님이 떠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문경태는 한국에 와서 그에 대한 복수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문경태는 미국에서 공부하고 지내면서 대단한 능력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한국으로 들어와서 복수도 하고 좋은 회사를 찾는 것 같네요. 문경태는 아마 앞으로 백설희와 이어지게 될 것 같은데요. 백설희 역시 복수를 준비하는 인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백설희는 자신의 친자식인 백미소 때문에 복수를 하게 된다고 하네요. 백미소하고 아마 민세리하고 무슨 일이 있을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드라마가 처음에는 답답하게 진행이 되면서 아마 복수를 하게 되는 설정이겠네요. 그리고 문경태 역시 복수하게 되는 사람이 백설희가 복수하게 될 사람이랑 똑같은 것으로 보이고요. 민두식의 집안이 악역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민두식이 일단 대기업 회장이지만 좋은 사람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대기업으로 운영하게 된 이유는 아마 문경태의 부모님과의 과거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원래는 대기업이 아니었고 작은 회사였다고 하네요. 민두식이 작은 회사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의 대기업이 된 이유가 뭘까요? 아마 문경태 부모님의 회사를 가지고 갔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럼 민두식의 친자식이 바로 민경채, 민세리, 민수정이라서 아마 친자식들 역시도 앞으로 악행을 만들게 될 거고요. 그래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건 이 친자식들이 서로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민경채하고 민수정이 서로를 좋아하지 않고 서로에게 악행을 만들고 있으니 아마 악역이 악역을 해결하게 되는 상황으로 설정되겠네요. 앞으로 어떤 전개가 될지 기대되는데요. 김선재라는 인물이 누구를 좋아하게 될지 궁금하네요. 일단 좋은 사람으로 보이지는 않는데 결국 백설희를 좋아하게 될지 아니면 민경채의 옆에서 민경채를 챙기게 될지 지금의 전개처럼 민수정을 언니도 모르게 도와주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태양을 삼킨 여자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